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마쟈 마쟈 마쟈.
응, 아니야, 아니야, 니아입니다.
오늘 할 것은 떡떡열매 각성하기입니다.
떡떡 열매 각성하기! 예!
아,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네.
<laughs> 제가 다시 선장이 됐습니다. 예! 그 지난화를 보신 분들은 제가 레오파드로 니아에 쫄다고 했던 걸 기억하실 텐데,
아, 참 좋았는데 말이지.
야, <laughs> 제가 니아한테 흑우배도 사주고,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요루도 사주고, 부철매도 사주고, 이십사 시간 경험치 두 배 사주고, 내가 다 했어 마!
<laughs>
<laughs>
너무 좋아요.
니아 지금 레벨 몇이지?
구백이십구 레벨.
이렇게 쩔도 엄청나게 해줬어요.
예!
아무튼 제가 받은 레오파드 삼천 로벅스치는 차고 넘치게 해줬기 때문에 이제 제가 다시 선장입니다. 내가 다이조야. 다이조.
즐거웠다.
아, 그리고 떡각하기 전에 변신!
오!
레오파드 mastery를 다 올려서 왔습니다. Z 스킬 직원연발,
오!
X 스킬 람각, C 스킬 이거 스킬 이름 몰라 공격.
진짜 스킬 이름이 몰라요?
아니지. <laughs> Body flicker.
역시 F 전멸이지.
일반 공격도 하나 둘 셋 네 타째는 이렇게 범위 스킬 들어가고, 변신하는 것도 범위 공격이 나가.
오. 아, 변신도?
어, 딱 쓰면은 빵 하고 이렇게 범위 나가고.
아, 와, 너 변신할 때 눈에서 불이 난다. 되게 멋있다.
아, 그래? 사냥도 근데 좋아. 나쁘지 않아. 사냥도 좋고, 그리고 이동속도 빠르고, 그래서 사냥할 때 답답하지 않고.
하지만 난 붙였다!
<laughs>
<laughs>
자, 이제 떡떡각성 해보자.
나 열매 없어.
어? 안 샀어? 로벅스 지금 얼마 있는데?
나 이천팔백 로벅스.
어, 모자른데?
얼만데?
아니, 그 열매는 이천칠백 로벅스인데 그 fragment라고 각성 재료도 사야 돼가지고 그거 한 천오백 로벅스?
아유, 모자라네.
아니, 그 모자라네 할 게 아니고 충전을 해야지.
아유, 모자라네. 너가 좀, 그, 없나? 그거.
<laughs> 야, 자, 마쟈 선장님 해봐.
왜?
선장님 하면 누워서 자다가도 떡이 떨어져요.
마쟈 선장님, 저 열심히 할게요.
좋아! <laughs>
<laughs>
자, 이제 각성을 해야 되는데.
근데 삼세기 가야 할 수 있는 거 아니었어?
그치. 원래 떡각성 하려면은 성배 한 개를 얻어서 코코아 열 개로 코코아 성배를 시작해가지고 카타쿠리 잡몹을 오백 마리 잡고 카타쿠리 소환해가지고 카타쿠리 잡고 얻은 레드키로 문을 열어가지고 백만 원 이상의 가치 열매 또는 fragment 천 개로 칩을 구매 후에 각성을 해야 되는데,
래퍼다, 래퍼.
<laughs> 원래는 그렇게 엄청 힘들게 해야 되는데 떡각성을 이미 한 고수랑 바로 똥레이드를 돌면 이 세계에서도 각성할 수 있더라고.
<laughs> 오!
그래서 이미 마니아 친구들 중 고수를 섭외해놨지.
짜잔.
떡떡각성 원정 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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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
예! 오, 뭔가 달라 보여.
오, 우리에게 떡떡각성을 주실 거야. <laughs>
우리만 믿으라고.
우리만 믿으라고.
자, 그러면 가봅시다.
배 타고 가실래요?
우와, 이건 뭐예요?
멋있다.
우와, 이런 것도 있네.
아, 우리는 진짜 뉴비나 모르는 게 많네.
원피스 킹피스에선 일타 강사인 내가 이세카이에선 뉴비?
우와, 여기 연구실 같은 게 있어.
오. 근데 <laughs> 이제 뭐 하는 거지?
여기서 빠빠초파 누르시면 돼요.
아하.
오, 문 열렸다. 아, 여기로 들어가면 되나봐.
나 망토 때문에 바퀴벌레 같아.
<laughs> 진짜네.
<laughs>
자, 이제 출발합시다. 출발! 구경하는 중. <laughs> 와, 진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하나도 없구나.
한 마리 잡아버려 죽을 뻔했어.
그래, 우리 깝치지 말고 배에 있자.
우리만 믿으라고.
우리만 믿으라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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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습격 완료? 오, 됐어?
어, 어? 여기 어디야?
어? 뭐야, 니가 어디 갔어?
나 땅에 갇혔어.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아, 여기 바다밖에 없어. 한 걸음만 더 가면 바다야.
그렇게 버그로 한 번의 각성 기회를 날린 니아는 불각성을 위해 다시 다섯 판을 도는데 한 시간 후.
우와, 나왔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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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빨리 해주세요.
떡떡각성 완료!
유후!
니아야, 니아야.
어?
너 지금 mastery 몇 레벨이지?
나 백사십이.
스킬 다 쓸 수 있으려면은 한 삼백 돼야 되지, 맞나?
어, 삼백.
와, 노가다 한참 해야겠는데?
그거 해, 그거.
그거 뭐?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해 하고 넘기자.
<laughs> 여러분, mastery 노가다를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가 나가자!
노가다 가자.
삼십, 삼십 분 후.
짜잔! mastery 삼백 달성!
오, 드디어 <laughs> 드디어 스킬 이제 볼 수 있나? 스킬 보자.
잘 봐, 보여줄게. 마스터의 미사일 잽! 착! 이게 짧게 한 거고요. 길게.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저렇게 상대도 날릴 수가 있습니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그 다음에 Pastry River mastery 백에 쓸 수 있는, 그냥 바닥에다가 쓰면은,
음.
공중에서 쓰면은
오, 야.
그냥 죽도록 패버리는 거임. Piercing Clothesline
음.
휘잉 해서 펀칭 해가지고
오, 아야, 멋있다.
고장식 쓰면 이렇게 다다다다다다.
오, 때리다 말아, 왜?
근데 이것도 그거임. 꾹 누르고 있으면 더 많이 때리고 그냥 한 번 눌렀다 떼면 조금 때리는 거.
아, 그래. 스킬이 완전 씨씨기 반복에다가 아주 원거리도 있고 좋네. 아, 그래서 좋구나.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동기.
어. 어. 아, 이동기.
이동기 슝.
이게 그거지.
자, 이렇게 벽도 탐.
바다도, 이거 바다도 건너가진다던데?
아, 바다도 건너기 썩 가능.
오.
근데 왠지 모르게 조종이 좀 어려움.
그냥 그거는 아마도 니아의 컨트롤 문제가 아닌가.
에?
<laughs> 아, 근데 나도 사서 할 걸 그랬나?
<laughs>
아니야, 나는 레오파드가 있지.
아, 떡각이 더 좋아.
<laughs> 아니야, 레오파드도 좋거든.
응, 떡각이 더 멋있어. 레오파드 쓰레기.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자.
그래, 그래.
그 다음에는 부처각성 사냥이 그렇게 좋다던데? 부처각성 할까?
그래, 어차피 우리 둘 다 부철매 있잖아.
그래 그래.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까지요.
또 저번 영상처럼 좋아요가 높다면 블록스피스 오화로 돌아오겠습니다.
높다면 돌아온다니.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